안녕하세요 여러분, 린입니다. 오늘은 linked list를 알아보겠습니다. Linked list란 이런 리스트들을 쭉 연결한 겁니다. 그래서 연결 리스트, linked list라고 부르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구조예요. 각각의 리스트 안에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리스트를 가리키는 포인터를 head라고 부릅니다. 리스트 안에 들어있는 값 자체는 value의 줄임말인 val으로 많이 부르죠. 이따가 코드를 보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현재 리스트의 다음 리스트 포인터는 next라고 씁니다. 이렇게 next가 다시 현재 값이 되면 이번엔 그 다음 값이 next가 되겠죠? 마지막 값인 이가 현재 value라면 next 값은 아무것도 없으니 none이죠. 그럼 linked list 생성 코드를 볼까요? 리트코드에 나와 있는 코드인데요. 이렇게 list node 클래스를 만들었네요. 앞에서 설명드렸듯 val에는 현재 값, next에는 val 다음 값을 넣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리스트들을 계속 연결하는 구조로 만들 수 있어요. 앞에서 봤던 리스트 value들을 그대로 넣어볼까요? 먼저 values라는 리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head 변수에 values 리스트의 첫 번째 값 일을 넣습니다. 다음으로 current의 줄임말인 cur 변수에 head를 넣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head는 포인터죠. 그러니까 cur는 head 값을 가리키는 포인터인 거예요. 이제 for loop을 통해 values list에서 첫 번째 값 빼고 두 번째 값부터 차례로 첫 번째 값에 연결해 줄 거예요. 노드에 현재 v값 오를 넣고 cur next를 통해 현재 가리키는 cur 포인터의 다음 값으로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cur 값은 새로 추가한 노드를 가리키게 해주세요. 이렇게 뚜뚜뚜뚜뚜 반복 과정을 통해 linked list가 완성됐죠. 이번엔 linked list가 잘 완성됐는지 확인해 볼까요? cur에 다시 head 포인터를 넣어주고 head 값이 none이 될 때까지 loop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코드입니다. Cur는 포인터니까 그 안의 값을 확인하려면 dot val을 써줘야 합니다. 그럼 첫 번째 값인 일이 프린트되고 그 다음엔 end로 지정해줬던 화살표가 그려지겠네요. 다음으로 현재 cur의 next 부분인 오를 다시 cur로 지정해 줄게요. 그럼 또다시 loop으로 들어가서 현재 cur 값을 프린트하겠죠. 그리고 cur의 next인 구가 다시 cur이 됩니다. 이렇게 loop을 쭉 돌려서 cur 값이 이인 경우까지 프린트되면 cur의 next 값인 none이 cur에 지정되겠네요. 그럼 while loop에서 빠져나오겠죠?
loop 없이 하나하나 수동으로 확인해 볼 수도 있어요. head를 쓰면 첫 번째, next를 붙이면 두 번째, next next를 붙이면 세 번째, 이렇게 쭉 차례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때 val 값을 붙이는 것과 안 붙이는 것 차이도 비교해 볼까요? val을 안 붙이면 보시다시피 포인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메인 어쩌고저쩌고가 프린트 됩니다. val을 붙여야 우리가 보고 싶었던 값이 프린트 되죠. 그럼 이제 이 linked list를 다룬 리트코드 문제 두 개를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linked list 원소를 제거하는 문제예요. input을 보면 head를 통해 linked list가 주어지고 val 변수로 제거할 값을 알려주네요. 여기선 육을 제거하라고 지정해줬습니다. 그럼 현재 linked list에서 모든 육을 제거해 새로운 linked list를 만드는 거죠. 두 번째 예시에선 빈 linked list인데 제거할 값이 일로 지정되면 그대로 빈 리스트를 출력했네요. 세 번째 예시는 칠만 있는 리스트인데 제거할 값이 칠로 지정되니 빈 리스트를 출력했습니다. 자, 이제 풀어볼까요? 이번에도 조회수도 높고 추천도 많이 받은 솔루션을 가져왔어요. 주어진 linked list는 일이육 삼사오육이었고요. 제거할 값은 육이었는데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함께 봅시다. 아웃풋의 줄임말로 out이라는 변수에 더미 노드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마이너스 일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out dot next에 원래 리스트의 head를 연결할게요. current의 줄임말인 cur 변수에 out을 넣어줍니다. 그럼 cur 값은 첫 번째 더미 노드를 가리키는 포인터겠죠? cur next 값이 none이 아닐 때까지 while loop을 돌릴 겁니다. 다음으로 조건문이에요. cur next 값이 제거해야 할 값이랑 같은지 비교합니다. 현재 cur next는 일이고 육이랑 다르죠. else로 넘어갈게요. cur이 현재 cur next 값을 가리키도록 바꿉니다. 그럼 이제 cur는 일, cur next는 이가 되겠네요. 다시 loop으로 들어가서 이와 육은 다르니까 또 else로 빠지죠. cur은 cur next 값인 이를 가리킵니다. 또 loop으로 들어갔더니 이번엔 cur next 값이 드디어 제거해야 할 값이랑 같네요. 이땐 cur next 값이 cur next next 값을 가리키도록 지정해줍니다. 원래 cur next 값인 육을 건너뛰어버리는 거죠. 자연스럽게 제거됐죠? 여전히 cur 값은 이인데 이제 cur next 값은 삼이 되었어요. 생략되었던 뒷부분도 이어서 보여주면 이렇게 되겠죠? loop으로 다시 들어가서 cur next value 삼은 육이 아니니 cur이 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넘어가다가 cur이 오일 때를 한번 볼까요? Cur next 값이 제거해야 할 값 육이네요. 아까처럼 cur next가 cur next next를 가리키도록 바꿔줍니다. 이때 cur next next는 none이죠. 자연스럽게 육이 제거됐고요. cur next 값이 none이 되었으니 while loop에서 빠져나옵니다. 만약 out을 그대로 출력하면 더미 리스트까지 해서 마이너스 일부터 출력되니 out dot next 값부터 return해야 일부터 linked list가 제출되죠. 그럼 첫 번째 문제 끝!
두 번째는 linked list를 뒤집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가 있으면 오, 사, 삼, 이, 일로 뒤집어졌죠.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조회수도 높고 추천도 많이 받은 솔루션입니다. 이건 살짝 복잡할 수 있는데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 prev라는 비어있는 변수를 만듭니다. previous의 줄임말이에요. 그리고 cur 변수가 연결 리스트의 head를 가리키도록 또 설정해 볼게요. 이제 cur이 none이 되기 전까지, 즉 cur이 마지막 노드 밖으로 나가기 전까지 while loop을 돌립니다. nextp 변수에 cur.next 부분을 넣어줘요. nextp는 next pointer의 줄임말이에요. 그럼 이가 써있는 노드가 들어가는 건데 그 뒤에 연결 리스트까지 모두 다 같이 있는 거겠죠? 이 부분이 nextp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cur.next 부분에 아까 만든 비어있는 prev 노드를 넣어줍니다. 다행히 원래 cur.next 부분은 nextp 변수에 따로 저장해뒀으니 날아가지 않죠. 그리고 cur은 prev로 nextp는 cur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제 cur이 가리키는 값은 이가 되겠죠? 공간 활용을 위해 이 전체 부분을 아래로 내릴게요. 다시 loop으로 들어가 볼까요? nextp에 또 cur.next 부분을 저장합니다. cur.next는 삼이고 그 뒤에 연결 리스트까지 저장되겠죠? cur.next에는 prev 부분을 넣어줄게요. cur 부분을 prev로, nextp 부분을 cur로 바꿉니다. 이제 작동 원리를 조금 아시겠죠? 계속 이렇게 loop을 반복하는 건데요. 또 보면 cur 이후 부분이 nextp가 되겠고요. cur next 부분엔 이전 prev 부분을 연결해주죠. cur은 prev가 되고 nextp는 cur이 됩니다. 이렇게 뚜뚜뚜뚜뚜 해서 cur이 마지막 오 노드가 될 때까지 가볼게요. 자, cur이 오예요. 이때 cur.next 값은 아무것도 없으니 none이죠. nextp는 none이 되겠네요. cur.next에는 prev 값을 넣어 노드 오와 연결해주고요. prev는 전체 linked list에서 첫 번째 노드 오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리고 cur은 nextp 값을 넣어줘야 하는데 위에서 none이었으니 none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prev 값을 return하면 차례로 잘 뒤집어진 linked list가 반환되죠. 그럼 영상 끝!